네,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글로벌스타입니다. 예, 유튜브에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아프리카의 저의 그 방송 채널에는 제가 가끔씩 동영상을 올렸, 올렸었는데 유튜브에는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. 어, 오늘 유로달러의 전반적인 분석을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. 현재 시각이 어, 십이월 십일 화요일 한국 시간 밤 열 시 반입니다. 아, 벌써 연말이 왔어요. 지금 따지고 보면 작년 연말이 요맘때였습니다. 작년에 요맘때, 예, 요맘때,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 작년 요맘때, 이게 정확히 일 년 전에 요 정도 일 점 삼삼 레벨이었던 유로가 현재는 어느덧 일 점 삼칠오 레벨까지 현재 지금 반등을 한 상태고요. 이 지금 보시는 게 주봉 화면인데요. 아, 일단 지난번에 찍었던 고점, 예, 요 자리가, 아, 일 점 삼팔삼이었어요. 이게 다 끝나지 않았냐라고 봤었는데 또 어느덧 이렇게 주봉상으로 사 주 연속 양봉을, 약 오 주 연속 양봉을 그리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아무리 봐도 추세가 아직 꺾이지 않았다는 부분에 우리가 포커스를 둬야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최근에 펀더멘털 이슈를 보면 일단은 그 테이퍼링에 관련돼 가지고 뭐 십이월에 할 것이냐, 일월에 할 것이냐, 뭐 삼월에 할 것이냐, 또 뭐, 뭐 스몰 테이퍼링을 할 것이냐, 여러 가지 설이 많은데, 뭐 오늘 어떤 뉴스에도, 뉴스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어쨌든 최근에 유로달러의 강세는 예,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. 어, 유로 엔의 그 새로운 신고점과 더불어서 상대적으로 에프이디에 비해서, 어, 에프이디에 비해서 예, 이씨비가 예, 덜 완화적이라는 쪽에서, 예, 덜 완화적이다. 즉, 어, F, 저, 연, 연준의, 미국 연준에 비해서 이씨비가 예, 상대적으로 덜, 즉 특별한 부양책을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, 예, 통화 완화 정책을 내놓, 내놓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덜 부양적이다라는, 덜 완화적이다라는 그런, 어, 어, 펀더멘털 이슈에 의해서 유로가 지속적으로 어떤 그런 강세 흐름을 띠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한편으로는 정말 얼마 안 남, 머지않아서 결정될 이 테이퍼링에 대해서, 테이퍼링이 곧 벌어질 거에 대해서, 예, 역시나 repositioning을 하고 있는 그런 절차가 아닌가 싶어요. 지난번에도 요, 이게 작년 얘기인데요. 요때도 그랬고 다 이게 에프오, 에프오엠씨를 앞두고, 예, repositioning의 일환으로 계속 유로가 항상 그 에프오엠씨를 앞둔 장면에서 상승을 항상 꼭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정작 에프오엠씨가 뚜껑이 열리면 다시 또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연출했었어요. 일단은요, 뭐 각설하고요. 기술적으로 먼저 보면요, 제가 주봉을 켜놓은 이유는 이제는 주봉상의 이 과거에 찍었던 요 자리 있죠. 약 일 점 오를 찍고 나서 요때가 언제였냐면 이천십일 년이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에 요거를 찍고 나서, 어, 약 일 점 이공을 살짝 무너뜨렸었죠. 그리고 나서 일 점 삼칠, 일 점 삼팔이 예, 두 번 고점을 만들었어요. 이게 지금, 아, 만약에 이게 하나의 어떤 bearish한 하나의 파동이 나왔다가 하더라도 나왔고, 이게 무슨 예를 들면 에이비씨의 흐름인 조정파의 모습이라면, 예, 제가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요. 네, 이게 에이비씨의 모습이라 하더라도 자꾸 기어 올라오는 모습이, 기어 올라오는 모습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는 그런 뭐 어떤 의지의 표현으로 불려져요. 또 이게 공교롭게도 이번 십이월 만기가 십이월 십육, 십칠일에 돼 있죠. 예, 또 그, 그 무렵이 또 마침, 아, 또 에프, 이제 십이월에 F, 그 테이퍼링을 결정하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그 잡혀 있어서 지금 아마 이번 주 말 정도까지는 또는 다음 주 초반, 뭐 조금 더 길게는, 어, 에프오엠씨가 발표될 십이월 십칠일, 십팔일 인근까지 유로가 새로운 고점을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은가 저는 예, 그렇게 보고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C파가 지금 이제 보시면 파동상으로 보면 이 왼쪽에 어떠한 그 하나의 하락파가 됐든 또는 에이비씨 형태의 조정파가 됐든 또 다른 형태의 이런 아주 깊은 되돌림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 double bottom. 즉 이 C파가, 이 C파가 예, 아직은 다 끝나지 않은 거에 일단 저는 주목을 하고, 싶, 하고 싶습니다. 따라서 섣부른 매도는 여러분 안 하시는 게 좋겠, 좋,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, 어, 조금 작게 보면 데일리로 보시면 그 요때가 에이디피 non-farm 나왔을 땐가요? 아, 요, 요때, 요, 요때군요. 네, 에이디피 non-farm 나왔을 때도 하락하다 말고 리버스가 됐었고, 또 이씨비에서, 어, 며칠 전에 금리를 동결한 날도, 어, 뭐 여러 가지 뭐 드라기 이씨비 쪽에서는 부양책을 많이 준비하고 있다고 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예, 직접적으로 내놓은 게 없다 보니까, 내놓은 게 없다 보니까 그대로 또 다 리버스를 시키는 그런, 어, 이 자, 어떤 장면이었어요. 또 주봉상 우리가 추세선 레벨을 지금 보시면요, 제가 이렇게 좀 작게 보시면 서론이 좀 길은데 위에서 위에서 연결된 이 추세선 라인에 지금 거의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왕 여, 여기까지 온 장면에서는 이 추세선까지는 저는 어, 한번 쳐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보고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정확히 요 주봉상의 스윙의 육십일 점 팔인 약 일 점 삼팔삼을 맞고 예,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는 어, 이미 뭐 칠팔육 레벨을 넘어섰고 거의 팔팔육의 인근 저기 요, 요 하락폭에 예, 칠팔육, 팔팔육 레벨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꺾이기보다는 예, 저는 이 고점을 넘길 확률이 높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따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일 점 사 불에 조금 못, 못 미치는 선까지 예, 유로는 더 상승할 거라고 저는 예, 예상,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harmonic 패턴으로 봐도요. 여기에서 시작된 이, 이 패턴과 이 상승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시작된 이 조정파, 예, 이 조정파가 이 bearish garlic 패턴을 지금 보이면서, 보이면서 예, 요 추세선 인근에 예, 한번 맞닿고 나서 뭐 변곡이 나오더라도 나오지 않을까. 예, 저는 이렇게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세부적인 그 소파동으로 보면요. 세부적인 소파동으로 보면 오랜만에 녹화하다 보니까 조금 어설프네요. 네 시간 단위의 소파동을 보시면 아, 지금 이제 요, 여기부터만 봐야 돼요. 지금 좀 작게 보셔야 되는데 요 C파 있죠. 요 C파 사실 요거를 double bottom이었기 때문에 네, 여기부터 보면 이게 하나의 일, 요 C파에 예, 그 다음에 이 diagonal 패턴에 일, 이, 삼, 삼 파로 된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하나의 이로 봐야 되고요. 네, double bottom 했어요. 거의. 네, 설령 물론 여기까지를 그냥 파동의 실패로 보고 여기를 일 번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, 뭐 그렇게 치나 저렇게 치나 예, 큰 파동으로는 그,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하나의 이게 삼 번이었던 모습으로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일 번과 겹쳐도 상관없는 ending diagonal formation의 C파가 그냥 한 방에 나오는 걸로 지금 보여주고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쐐기형을 그리면서 ending diagonal이 diagonal의 C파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. 이렇게. 여기가 사 번의 현재 모습이었고, 마지막 오 번이, 마지막 오 번이 죄송합니다. 네, 마지막 오 번이 조금 이제 크게 보시면, 예, 오 번이 당연히 이제 삼 번 고점을 넘겨야겠죠. 그 다음에 삼 번과 사 번 크기로만 이렇게 보더라도요. 예, 마지막 오 번이 마-, 가야 될 자리가 요, 요 자리 있죠, 지금요. 약 아까 말씀드린 일 점 사공을 살짝 못 미치는, 아, 삼 번과 사 번 크기에 약 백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자리, 예, 그 정도 자리가 일 점 삼구한 칠 정도로 보여요. 그리고 요 오 번 안에 있는 요 세부 파동을 네 시간으로 또 보시면, 이렇게 네 시간으로 보시면 지금 사 번 이후에 오 번 안에 있는 거를, 예, 색깔을 좀 바꿔서 좀 작게, 네, 이게, 이게 일이었고 이게 이였고요.
이게 지금 전부 다 삼 파로 된 겁니다. 일, 이, 삼. 요게 지금 삼 번을 거의 일단 예, 만든 걸로 보여집니다. 요 삼 번, 오 번 안에 있는 삼 번을 말씀드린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어, 하루나 이틀 정도의 조정파, 예, 하루나 이틀 정도의 조정파, 예, 그리고 나서 마, 막상 예를 들면 이번에 이씨비가 십칠, 십팔 일 부근에 이씨비가 테이퍼링을, 이씨비가 아니고 참 에프엠씨가, 에프이디가 테이퍼링을 안 하기로, 이번 연도에 안 하기로 결정을 해버리면 유로는 한 번 더 강세를, 예, 뻘쳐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약 일 점 삼구오, 삼구칠 레벨까지 마지막 이 푸닥거리 랠리를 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현재는 보고 있어요. 따라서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짧은 그림으로 볼 때는 아, 매도 치고 싶고 뭐 이런 그 장면이 많이 보이는데, 여러분들 이렇게 자꾸 추세를 가지고 올라오고 또 이런 추세를 가지고 올라오고, 네, 이런 장면에서는 쉽사리 매도 치기보다는 차라리 한번 손절을 따이는 한이 있더라도, 예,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그런 그 좀, 음, 좀 긴 안목을 가지시고, 예, 내려올 때 매수 전략으로 가는 게 저는 더 나아 보여요. 그렇다고 본다면 어느 자리 정도가 일단 단기 매도 자리가 될 수 있냐. 지금은 단기 매도로 볼 수 있는 자리는 지금 요 팔십팔 점 육 퍼센트 되는 레벨 있죠. 예, 요, 요 크기의 팔팔육짜리입니다. 예, 요 크기의 팔십팔 점 육 퍼센트가 되는 일 점 삼칠칠 부근에서는 단기 매도 구간으로 저도 보, 보고 있고요. 다만 이게 팍 뚫릴 수 있으니까 이제 어떤 그 작은 추세 변화로 나온 다음에 매도를 시도하든가 해야겠죠. 가급적이면 요 지금 아우 제가 코가 자꾸 간질간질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금 요렇게 지금 올라간, 올라간 놈의 이 올라간 놈의 요 마지막 핀 바 있죠. 조그만 핀 바요. 예, 요 마지막 핀 바에 한 육십일 점 팔 정도 레벨 오면, 예, 거꾸로, 예, 매수 전략으로 한번 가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육일팔, 칠팔육 레벨 요 정도 레벨에 있죠. 그 정도가 약 일 점 삼육오에서 삼육, 뭐 칠 정도 사이 되는, 되는 정도 구간이죠. 예, 여기서부터의 오히려 매수 전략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끌고 올라갈 수 있는, 네, 그런 형태의 전략을 오늘 오랜만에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. 그 섣불리 이제 단기 이제 어느 정도 저항권에 있어서 이게 지금 뭐 쐐기용으로 볼 때 깨끗하게 한번 지우면요. 지금 큰 그림은 제가 설명 다 드렸으니까 네 시간짜리로 이렇게 또 우리가 트렌드 라인, 아, 채널 라인 한번 그려보시면, 채널 라인 이렇게 그려보시면 어느 정도 채널 라인 상단에 지금 왔어요. 예, 왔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하락한, 이번에 일 점 삼팔삼을 맞고, 어, 뭐 이십이 금리 인하 때, 그 다음에 non-farm payroll 때, <coughs> Nonfarm payroll 때 하락했던 이거에 대한 이제 거의 되돌림의 팔십팔 점 육짜리 인근에서는 한번 매도 전략으로 한번 접근을 하고, 하고 다시 육십일 점 팔 요 인근 있죠? 육십일 점 팔보다 살짝 위에 아마 이 저점은 안 깰 겁니다. 가급적이면 상승세가 이어지려면 이 저점은 안 깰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이 삐자리를 잡으셔가지고 잡으시고 잡으셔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 그 되돌림이 한 육십일 점 팔 정도 되는 자리 또는 약간 칠, 팔, 육까지 뭐 내려올 수 있겠죠. 이렇게 어, 수평조정 형태로 예, 이 부분 약 일 점 삼육오, 일 점 삼육칠 정도 되는 부분이에요. 예, 이 부분에서부터는 다시 예, 이, 자, 이 자리를 스탑을 걸고 예, 다시 한번 어, 추세 매수로 한번 들어가서 예, 궁극적으로는 유로달러가 지난번 고점했던 예, 일 점 삼팔삼을 넘겨서 말씀드렸던 예, 일 점 삼구, 예, 일 점, 일 점 사공을 못 미치고 일, 어, 약 백이십칠 퍼센트 되는 정도 자리 예, 일 점 삼구칠까지의 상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스윙 플랜을 한번 가져가 보시기를 예, 그렇게 한번 오늘 전략을 제시를 드립니다. 오랜만에 설명드려서 아주 두서가 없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 깨끗하게 한번 해보면요. 주봉상 지금 요 레벨 있죠. 요 레벨. 예, 이천십일 년에 찍었던 고점에 육십일 점 팔을 정확히 맞고 내려왔지만 하락하지 않는 모습이 이 고점을 뚫을 확률이 저는 높겠다라고 보고 있고요. 또 주봉상 이엠에이 이백일선을 딱 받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에요. 또 일봉상도 예, 이엠에이 이백일선을 받치고 올라가는 또 모습입니다. 예, 그리고 거기다가 harmonic 패턴으로 봐도 예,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의 네, 하락의 이 bearish garlic 패턴을 완성을 하려면 예, 제가 볼 때는요, 첫 번째 육십일 점 팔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서 예, 하지만 일 점 사불이라는 아주 강력한 이 저항은 넘기지 못할 거기 때문에 요 마지막 파동 크기의 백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는 일 점 삼구칠에서부터 이제 추세 매도로 한번 예, 멋지게 한번 끌어내려서 가져가 보는 그런 플랜이 어떨까 저는 싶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설명드렸고요. 예, 앞으로 자주 유튜브에 또 업로드를 할 테니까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